탕엔을 쪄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짜자잔, oh my god. 쭈리,
아이고, 왜 불을 켜고 그래 잘라 그랬는데.
쭈리 맛있는 거 갖고 왔어요.
아니, 뭐야, 또 이건 잔, 자다가 봉창 뚜쟁이인가?
짜자잔.
으아, 이게 뭐야? 감에 뭐야, 이게 도대체.
감이 근데 터졌어.
아이고야, 이 뭐가 이렇게 많아?
우리 저번에 먹은 건데 이번엔 쪄봤어 물에 안 삶고.
예. 예, 이게, 이게, 이게 어떻게 먹으라고, 이거. 감이 안 오는구먼. 음,
어때? 송편 맛 안 나?
안 먹을래. 이건 뭐냐?
얘는 하얀 거 하얀 거는 그래도 잘 익었다.
하얀 거 괜찮을까?
밥만 드셔.
안에 뭐 들은 거냐?
깨.
깨.
하얀 게 나?
음, 하얀 게 조금 나네.
얘네들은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?
한 3점대니 안 나온다.